그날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심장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숨을 들이켰다 내쉬는 그 짧은 사이에 주변의 시선은 서로를 의심하는 칼날이 되었고 제가 모시던 그분은 끝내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는 아, 이제 우리에게 남은 길은 하나뿐이구나. 그 절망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 새벽 모든 불이 꺼진 사무실에서 그분이 남긴 마지막 쪽지를 손에 쥐었을 때 제 손끝이 왜 그렇게 떨리던지요. 그 짧은 문장 하나가 제가 평생 믿어왔던 세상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분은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저에게 맡기고 떠난 것이었습니다.
사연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두만강 라디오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날의 냉기 어린 회의실도 그 안을 메우던 사람들의 숨죽인 표정도 아직 생생하다. 나는 평생 그분을 모시며 한치의 거짓 없이 충성을 다해왔다. 어린 시절부터 배운 것은 조직 안에서 살아남는 법이었고 그분은 그런 세상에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사람이었다. 다른 이들은 계급과 명예를 좇았지만 나는 그분의 인간적인 따뜻함을 보고 따랐다. 낮에는 권위로 사람을 다루지만 밤이면 부하들의 가족사까지 챙겨주는 그런 분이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그분이 회의석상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 때 나는 단순한 일정 변경이 아니라 무엇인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꼈다. 회의실 문이 닫힌 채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다. 서로의 눈빛은 몇 년간 쌓인 불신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었다. 오늘 뭔가 일어난다는 직감은 나뿐 아니라 모두가 느끼고 있는 듯 했다. 형광등은 희미하게 깜빡였고 공기의 냄새는 낯선 금속 냄새가 섞여 있었다. 문 앞에 서 있던 경비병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도 내 눈에 들어왔다. 그들의 표정은 명령을 기다리는 사람의 얼굴이 아니라 스스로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공포에 사로잡힌 얼굴이었다. 조직 안에서 종종 이런 기류가 흐르면 그날 하루는 절대 평범하게 지나가지 않는다는 걸 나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책상 위에 놓인 서류철 안쪽에는 그분이 직접 남긴 필체 몇 줄이 있었는데 며칠 전 우연히 그 문장을 읽고 마음이 잠시 멎는 듯 했던 기억이 난다. 혹시 내가 자리를 비우거든 내가 끝까지 기록을 지켜라. 그때는 그저 계획 조정 정도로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말 속에는 이미 준비된 결심이 담겨 있었다. 그분의 미묘한 미소, 그리고 오래된 동지에게 남기듯한 그 말투는 지금 돌아보면 너무도 많은 것을 암시하고 있었다. 회의실의 공기가 이상하리만큼 탁해지기 시작했을 때 문 밖에서 무겁고 낮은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손가락 끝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 주변의 간부들도 숨을 들이쉬다 멈추고 서로를 돌아보며 각자의 판단을 하고 있었다. 누군가는 의자를 움켜쥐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긴장된 목소리로 헛기침을 했다. 그리고 문이 천천히, 무겁게, 마치 회의실 전체의 운명을 가르는 듯한 소리를 내며 열렸다. 그 순간 나는 느꼈다. 오늘이 그날이구나. 그분이 사라졌다는 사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구나. 하지만 그 순간 이후의 일은 아직 말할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나는 단지 그날 회의실 문이 열리기 직전까지의 정적과 공포를 떠올릴 뿐이다. 그분은 왜 나타나지 않았는지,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 것인지 정답은 아직 내 손안에 없다. 다만 그날 이후 나는 그분이 남긴 마지막 흔적들을 찾기 시작했고 그 흔적들은 내가 상상도 못한 진실로 나를 끌고 가고 있다. 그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문이 완전히 열리는 순간 무장한 경비들이 회의실로 들이닥쳤다. 그들의 동작은 규율에 맞춰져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훈련된 병사의 그것이 아니었다. 두려움과 긴장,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죄책감까지 엿보였다. 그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는 듯, 혹은 우리가 아무것도 몰라야 한다는 듯 서로 눈을 맞추지도 않았다. 그 순간 나는 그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이 이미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짜인 각본임을 확신했다. 그리고 그 각본 속에서 나는 단지 작은 조연일 뿐이라는 사실을 뼛속 깊이 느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짧은 명령이 떨어지자 모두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심장이 뛰는 소리가 귀를 때릴 정도였다. 나는 그 사람들과 달리 오래전부터 그분을 보좌해왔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행동도 경솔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 누군가 억울함을 토로하거나 무언가를 설명하려 한다면 그것은 곧장 저항으로 해석될 수 있었다. 이곳에서는 침묵이 가장 안전한 방패였다. 그들은 우리 가운데 몇 사람의 이름을 불렀고 그 이름이 울릴 때마다 사람들의 얼굴은 재처럼 하얘졌다. 그 이름들 중에는 내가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이도 있었고 나보다 직급이 훨씬 높은 이도 있었다. 그러나 정작 그분의 이름은 불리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오히려 더 큰 공포를 느꼈다. 이름이 불렸다는 건 아직 절차 안에 있다는 뜻이기도 했다. 하지만 이름조차 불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체제 밖으로 밀려났다는 의미였다. 그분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 그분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경비들이 앞줄로 사람들을 끌어내기 시작할 때 한 명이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우리의 눈빛이 잠시 스쳤다. 그 짧은 찰나에 그의 눈은 살아남아라라고 말하고 있었다. 나는 그 눈빛을 통해 그가 이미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였음을 느꼈다. 이곳에서 사람은 자신의 마지막을 말하지 않는다. 대신 눈빛으로 모든 것을 전한다. 그것이 이 체제의 오랜 방식이었다. 그날 회의가 끝났을 때 나는 축 늘어진 몸을 이끌고 사무실로 돌아왔다. 아무도 없는 사무실은 정적만 가득했고 창밖에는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다. 책상 위에 놓인 찬 커피잔 옆에서 나는 며칠 전 그분에게 받았던 쪽지의 존재를 떠올렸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지금은 그 쪽지가 이 사건의 열쇠라는 확신이 들었다. 서랍을 열어 쪽지를 꺼낼 때 손끝이 떨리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만일 내 곁에 아무도 없다면 그대가 마지막 기록자가 되어라. 평생 그분은 한 번도 나에게 이런 말투로 이야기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그분은 이미 자신의 결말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그뿐이 아니었다. 그분이 사라진 후 조직 안에서는 묘한 움직임이 감지되었다. 누군가는 책상을 급히 비우고 있었고 누군가는 회의실에서 나오는 나를 보며 곁눈질을 했다. 전화기는 종일 울리지 않았고 평소라면 나에게 보고할 서류들도 더는 내 책상에 오지 않았다. 나는 이미 의심의 목록에 올라가 있었다. 어떤 순간에는 복도를 걷다가 뒤를 돌아보면 누군가 멀찌감치 나를 따라오는 느낌도 들었다. 실제로 그 사람이 누군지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내 직감은 틀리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조직의 한 중견 간부에게서 비밀리에 연락을 받았다. 그는 평소 말수가 적었고 누구의 편도 들지 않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다. 그런 그가 나에게 연락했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나를 낡은 창고로 데려가며 말했다. 당신도 알고 있겠지만 그분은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이미 알고 있었다. 가슴 깊은 곳에서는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하지만 누군가의 입에서 그 말이 나오자 비로소 현실이 되어버렸다. 그분이 남긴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당신은 늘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었으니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그는 마지막으로 내 어깨를 잡고 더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조심하십시오. 지금 조직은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그분이 남긴 흔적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믿어왔던 조직의 민낯과 오래 감춰져 있던 비밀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어쩌면 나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길에 들어선 것인지도 몰랐다. 하지만 이 길을 멈출 수는 없었다. 그분이 나에게 맡긴 마지막 부탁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한 충성이 아니라 이제는 나 자신의 존재 이유가 되었다. 그날 밤 나는 사무실 불을 끄고 한참 동안 어둠 속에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에는 그분의 쪽지가 놓여 있었고 그 작은 종이 조각 하나가 나를 어디까지 끌어갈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묘한 확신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그분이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을 반드시 밝혀야 한다는 책임감이 더 크게 자리 잡았다.
이것이 두려움을 밀어낼 만큼 강한 의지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다. 그러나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숨어서 눈치를 보는 사람이 아니었다. 며칠 동안 나는 조직 내부에서 조용히 움직였다. 다른 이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문서 보관실의 열람 기록을 확인하고 오래된 보고서들을 뒤지며 그분의 과거 발언이나 결정들 속에서 패턴을 찾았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는 그분이 몇 년 전부터 조직 내의 특정 세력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혼자 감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분은 그 세력이 결국 조직 전체를 위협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이를 막기 위해 조용히 증거를 모으고 있었다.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내가 들고 있는 그 쪽지의 단서였다. 쪽지 뒷면을 다시 비춰보던 어느 순간 나는 희미하게 남겨진 피랍을 발견했다. 거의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약하게 눌렸다가 지워진 흔적이었다. 종이를 살짝 비틀자 한 줄의 숫자 조합이 떠올랐다. 처음에는 무슨 암호인지 알 수 없었지만 곧 그것이 오래된 보안 금고의 비밀번호라는 걸 깨달았다. 그 금고는 오직 몇몇 직급 높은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었고 나는 그중 한 사람으로 등록되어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남들보다 먼저 건물에 들어가 금고 앞에 섰다. 마치 수십 년 동안 내 가슴 속에 묻어온 비밀을 여는 듯한 기분이었다. 숫자 조합을 눌렀을 때 기계음이 짧게 울렸고 금고 문이 천천히 열렸다. 그 안에는 몇 권의 서류철과 손때가 묻은 작은 노트 한 권이 놓여 있었다. 노트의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 기록은 조직을 살리기 위함이며 나 하나를 지키기 위함이 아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움직일 수 없었다. 그분은 이미 자신의 결말을 예감하고 있었던 것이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노트에 정리된 정보였다. 조직 내부에서 조용히 세력을 넓히던 특정 인물이 사실상 모든 혼란의 주도자였으며 그분을 몰아내기 위한 계획이 이미 몇 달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 위험이 드러나는 순간마다 그분의 곁에 있었음에도 정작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있었다.
그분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 일부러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이다. 분노가 치밀었지만 동시에 깊은 죄책감도 함께 밀려왔다. 나는 그분이 누군가에게 몰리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도 아무 조치를 취하지 못했다. 그리고 결국 그분은 혼자 싸우다가 사라졌다. 그러나 그분이 남긴 자료 속에는 나를 향한 원망이나 비난이 단 한 줄도 없었다. 대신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대는 끝까지 믿을 만한 사람이다. 내가 떠난 뒤에도 조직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록을 지켜라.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나는 눈물이 흐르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나는 평생 조직을 위해 헌신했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마지막 순간에서 내 마음을 가장 이해해주고 나를 믿어준 건 다른 누구도 아닌 그분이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이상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다. 그대로 숨기면 그분의 희생이 의미 없는 일이 되어버릴 것이다. 나는 문서철을 들고 오랫동안 신뢰하던 사람 몇 명에게 연락했다. 그들은 나처럼 조직을 위해 헌신한 이들이었고 그분을 인간적으로 따르던 사람들이었다. 우리는 깊은 밤 낡은 창고에 모여 서로의 눈빛을 확인했다. 각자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결의가 동시에 묻어 있었다. 내가 금고에서 얻은 자료를 그들에게 펼쳐 보였을 때 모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던 사실을 문서가 확인해 준 것뿐이었다. 그 순간 우리는 하나의 결심을 공유했다. 이 기록을 덮어두지 않는다. 그분의 뜻을 지킨다. 그러나 문제는 어디까지 드러낼 것인가였다. 너무 강하게 행동했다가는 모두 위험에 빠질 것이고 너무 조심스럽게 움직이면 아무 변화도 만들 수 없었다. 결국 우리는 서로의 가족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며 절충안을 선택했다. 우리는 복수하지 않는다. 다만 진실이 기록되도록 한다. 그 결정은 사이다처럼 시원하면서도 동시에 조용하고 단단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이었다. 그리고 화해가 필요했다. 우리는 서로에게 사과했다. 그동안 서로를 의심했던 것, 그리고 그분을 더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 모두를 말이다. 그 어색한 사과들이 끝난 후 오랜 시간 쌓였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걸 느꼈다. 그날 밤 나는 그분에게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이제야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
당신이 왜 혼자 그 길을 걸었는지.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이제부터는 제가 그 길을 잇겠습니다. 그분의 마지막 기록을 정리한 뒤 나는 그것을 안전한 곳에 보관했다. 완전히 드러낼 수는 없었지만 후대가 진실을 찾을 수 있도록 실마리를 남겨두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 그분의 희생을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기록은 반드시 살아남아야 했다. 며칠 뒤 나는 그분의 가족을 조용히 찾아갔다. 그분의 부인은 나를 보자마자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였다. 그 눈에는 이미 모든 것을 받아들인 사람의 체념과 슬픔이 담겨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분은 마지막까지 가족을 가장 걱정했습니다. 그 말에 그녀는 천천히 눈물을 흘렸다. 나는 그분의 선택을 모두 설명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단 하나 그분이 가족과 조직을 동시에 사랑했고 끝까지 모두를 지키려 했다는 사실만큼은 전할 수 있었다. 나는 조용히 그 집을 나서며 하늘을 바라보았다. 초겨울의 바람은 차가웠지만 그 속에는 묘한 따뜻함도 함께 있었다. 마치 그분이 마지막으로 남긴 숨결이 아직도 이곳에 머물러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진실은 때로는 드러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내가 그분에게 받은 마지막 부탁은 기록을 지키라는 것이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지키는 일이었다. 그분이 걸었던 길은 외롭고 험했지만 그 길을 따르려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분의 삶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여전히 조직 안에서 조용히 일하고 있다. 어떤 날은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어떤 날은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용기가 솟구치기도 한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 나는 그분의 노트 첫 장을 떠올린다. 기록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기 위함이다. 그 문장을 떠올릴 때마다 나는 흔들리던 마음을 다시 붙잡는다. 그분은 이제 이 세상에 없지만 그분의 뜻과 기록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이 기록들이 올바른 사람의 손에 들어가 세상의 빛을 보게 되기를 나는 조용히 그러나 확고하게 믿고 있다.
그분이 떠난 뒤 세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내 마음 속에서는 분명히 변화가 일어났다. 그분이 남긴 길을 이어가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사명이라는 것을 이제는 의심하지 않는다. 나는 오늘도 조용히 그 길을 걷는다. 혼자가 아닌 듯한 기분으로 그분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확신과 함께 시간은 조용히 흘러갔다. 그분이 사라진 뒤 조직 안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기존의 일과를 이어갔다. 복도에는 여전히 서류철을 끼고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고 회의실에는 늘 있던 형광등의 희미한 윙윙거리는 소리가 가득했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이곳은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그리고 나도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라는 것을. 내 책상 서랍 한쪽에는 그분의 노트가 자신만의 자리처럼 조용히 놓여 있었다. 어느 누구도 그 노트를 건드리지 않았고 나 역시 불필요하게 펼쳐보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면 나는 서랍을 살짝 열어 그 노트의 위치를 확인하곤 했다. 손끝이 닿는 아주 작은 감촉만으로도 나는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었다. 마치 그분이 곁에서 흔들리지 말아라고 말해주는 듯한 느낌이었다. 하루는 문득 그분과 처음 만났던 날이 떠올랐다. 젊은 시절 서툴고 어리숙했던 나는 늘 긴장된 표정으로 일을 했고 작은 실수에도 얼굴이 화끈거리곤 했다. 그런 나에게 그분은 말했다. 자네, 사람을 믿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해. 그 당시 나는 그 말의 의미를 깊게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그분 자신의 삶의 철학이었음을 깨닫는다. 그분은 누구보다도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고 그럼에도 사람을 믿으려 노력했던 분이었다. 그분이 떠나기 전까지도 나를 믿고 기록을 맡겼다는 사실이 그 증거였다. 며칠 전 나는 우연히 그분의 아들에게 연락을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다. 아버지가 생전에 선생님을 많이 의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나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나는 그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줄 수 없었다. 하지만 그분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고 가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조직 안에서 어떤 결심을 했는지 최소한 그것만큼은 진심을 다해 전달했다. 대화를 마친 뒤 아들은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믿었던 사람을 직접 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나는 한동안 창밖을 바라보고 서 있었다. 겨울이 지나고 어느새 아파트 단지의 나무가지 사이로 연둣빛 싹이 돋아 있었다. 계절은 변하고 있었다. 마치 그분이 남긴 마음의 씨앗이 이 세상 어딘가에서 천천히 피어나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제 나는 조직 안에서 조용히 하지만 흔들림 없이 내 자리를 지키고 있다. 누군가는 아직도 그분의 실종에 대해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내기도 하고 누군가는 아예 그분의 이름조차 기억에서 지웠다. 그러나 나는 안다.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을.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해도 기록은 결국 누군가의 손에 닿게 되어 있다. 때때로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내가 선택한 이 길이 과연 옳은가? 그러나 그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그분이 마지막으로 남긴 문장을 떠올린다. 기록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기 위함이다. 그 말은 내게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되었다. 어쩌면 나는 평생 그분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갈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분이 남긴 신념과 따뜻함이 나를 지탱해주는 기둥처럼 느껴진다. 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두려움은 혼자일 때 생기는 것이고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다. 그분의 뜻과 기록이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오늘도 책상 앞에 앉아 조용히 펜을 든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기록이 아니라 언젠가 이 세상에 진실의 작은 조각을 남기기 위한 기록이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그분에게 인사한다. 걱정 마십시오. 당신이 지키려 했던 것들 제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바람이 창문을 스치고 지나간다. 아주 잠시 그 바람 속에서 그분의 목소리가 들린 것만 같았다. 수고했네. 나는 눈을 감고 그 소리를 가만히 되새겼다. 그분이 떠난 뒤에도 그분은 여전히 내 곁에 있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것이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계시는 곳에 행복과 감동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